나는 생산직 작은 공장 주부사원. 젊었을 땐 정규직 사원. 이제 50 넘으니 먹고 살아야 하니깐 내 맘대로 직장 구하기 힘들 나이. 매년 최저임금으로만 받고 생활한 지 5년 차. 내년에는 희망이 보일까? 국민연금이니 의료보험이니 최저시급보다 더 오르지? 물가는 오르는데 월급은 해마다 제자리니 빚만 지고 사네. 회사는 비정규직이라서 승진도 직분도 수당도 아예 제외야. 얼마 전 회사가 주식 상장해도 무기계약직에서 안 바꿔줘. 회사 대표도 대통령도 여러 번 바꿔도 비정규직은 안 바꿔줘. 생산직 주부사원. 저녁에 잠잘 때면 다리며 어깨며 안 아픈 곳이 없어. 지시받고 무시당하고. 가사일에 주부가 더 많이 일하는데 이 세상에 주부가 다 없으면 남자들 다 할 수 있어? 우리도 같은 근로시간 일하는데 임금은 왜 나라에서 정한 대로 주시는 거요, 회사 대표님. 대통령님, 여기 엄마 없이 태어난 분 계세요. 우리 서민주부사원 두루두루 살펴주세요. 희망이 있어야 미래를 꿈꾸게 되지 않겠습니까?